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어 무척 반갑습니다. 오늘은 2008년 미국 금융위기를 소재로 한 영화 빅쇼트 첫 화면에서 나왔던 말이기도 한 마크 트웨인의 멋진 명언으로 영상을 시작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그 분야를 잘 몰라서가 아니라 너무 잘 알아 자신은 옳다고 착각해서이다 라는 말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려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그 패션 산업에 대한 분석을 해 보았는데요. 우리는 과거에 오프라인 유통이 점차적으로 시대의 흐름에 발맞추어서 온라인 유통으로 패러다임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코로나로 인해 더욱더 명확한 변화의 움직임으로 발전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그쵸? 소비의 형태도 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점차 옷을 구매하기 위해 매장을 찾아 나서기보다는 집에서 TV나 인터넷 등 온라인으로 옷을 구매하고 점점 더 스마트해지는 모바일 기기로 쇼핑을 즐기려는 뚜렷한 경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그 패션 산업 전체 판매 추이를 살펴보면요. 오프라인에서의 비중이 최근 급진적으로 온라인 유통으로의 비중이 높아짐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패션 흐름의 큰 틀에서 오늘 저는 장기적인 안목뿐만 아니라 현재의 상황을 비추어 너무나 좋은 흐름을 이어가는 코웰 패션이라는 기업을 분석하기 위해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코웰 패션은 주로 홈쇼핑을 통한 속옷 판매 회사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기업인데요. 언더웨어를 기반으로 온라인 유통망을 통해 매출과 이익을 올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먼저 기업 분석을 위해 코웰패션 종목의 투자 포인트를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온라인 유통의 큰 흐름을 지금 아주 잘 타고 있습니다. 매출의 대부분이 온라인 유통 채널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코로나 사태로 인한 이런 어려운 상황, 언택트죠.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아주 견조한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로지 패션 사업만을 하고 있습니다. 패션 전문 기업으로서 한 곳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면서 성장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패션 산업의 본질을 고민하는 아주 훌륭한 기업이라 생각이 듭니다. 먼저 이 회사가 유통별 판매 비중을 보면 온라인 유통이 대부분인데 이 중에서 TV를 통한 홈쇼핑이 무려 80%를 넘고 있으면서 온라인 유통만 전체의 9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 모델은 이 회사 최고 경영자의 경영 철학에서도 들여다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인터뷰 기사가 있어 소개를 해드립니다.
중요한 사실이 패션 업계의 온라인 시장 확대에도 크게 관심을 갖는 분야인데 오프라인 매장이 없어도 제품만 있으면 팔 수 있는 채널이 생겨났기 때문에 옷을 잘 만드는 사람에게 투자해서 브랜드 사업이 잘 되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경영 철학은 사업을 시작하는 다른 기업과는 다르게 오프라인 매장보다는 온라인 유통을 전략적으로 이용하였고 요즘 코로나를 지나오면서 더더욱 빛을 볼 수 있는 강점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사고를 통해 사업을 성장시킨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가 바로 코웰 패션이라는 기업의 실질적인 오너가 누구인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처음 코웰 패션을 기업 분석하기 위해 자료를 수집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 회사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좋은 실적과 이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어떤 사업주가 경영을 하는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 근데 그 정보를 수집하는 게 너무나 쉽지가 않았습니다. 마치 수수께끼 같은 회사였는데 오늘 여러분에게 알려지지 않은 많은 정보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경영을 하는 사업주는 여러 성향으로 분류가 되죠. 근데 제가 느낄 땐 크게 미디어에 많이 노출이 되고 감투 쓰는 걸 좋아하는 성향이 있는 반면에 노출을 굉장히 극도로 꺼리는 은둔형의 경영주로 나뉘어진다고 좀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런 성향은 실제 기업 경영 및 관리, 사업에 있어서 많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른 영상이나 기업 분석 사례하고는 조금 다르게 먼저 이 회사의 실질적인 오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사업 보고서를 살펴보면 이 회사의 최대 주주는 대명화학으로 48%의 지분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패션 회사인데 화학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다는 것 자체가 무척 흥미로운 기업의 이제 지분 관계였는데요. 바로 이 대명화학의 최대 주주는 90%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권오일이란 분입니다. 이분은 도저히 각종 미디어에서 도대체 그 흔한 사진 한 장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더욱 궁금해서 비록 사진은 제가 찾지 못했지만 그의 행적에 대해 조금이나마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분이 일하는 성남 판교의 사무실을 방문하면요, 집무실에 문패도 없고 덜렁 책상과 탁자 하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일단 이분이 이렇게 진짜 뭐 잘은 모르겠지만 비서도 없고 운전도 직접 하면서 그 자신의 스케줄은 항상 자신이 직접 철저하게 관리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고요. 코웰 패션의 2019년 매출이 4천억 원을 기록했는데 일반적인 기업 오너의 성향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단번에 보여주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많은 미디어들이 인터뷰를 위한 취재를 요청했지만 지금까지 성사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권오일 회장은 회계사 출신으로 2000년대 중반 당시 창업투자회사인 KIG를 인수하고 나서 이름을 이제 대명화학으로 바꿨죠. 이를 발판 삼아 계속해서 의류업에 진출했다는 것이 이력의 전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분은 시간의 대부분을 집무실 밖으로 나오질 않는다고 하는데요. 어느 정도냐면은 엘리베이터에서 직원을 만나도 직원들이 이분을 알아보질 못한다고 할 지경입니다. 권오일 회장은 진정 그 패션업의 본질은 무엇인가를 항상 고민한다고 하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옷을 만들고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는 것이란 생각으로 패션 관련 투자를 더욱더 이제 늘려왔다고 합니다. 대명화학을 인수한 뒤에 2006년 필코전자를 인수하고, 그 다음에 2009년 모다 이노칩을 인수하고, 그 다음에 2010년에 모다 아울렛을 이제 차례로 인수를 합니다. 그리고 2015년도에 필코전자를 통해 이제 코스닥에 우회 상장을 하게 됩니다. 권오일 회장은 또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투자자이지 경영자가 아니다. 젊은 친구들은 패션을 하고 싶어 한다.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기성세대보다 잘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젊은 사업가들과 소통하고 그들이 사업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조금 돕는 것뿐이다. 경영에 관해서는 일절 관여하지 않는 것이 첫 번째 원칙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권 회장이 인수나 투자에 앞서 기업을 평가하는 원칙이라고 하는데, 이때 그 현재 이제 경영인의 마인드를 유심히 관찰하고 재무제표나 회사의 규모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능력과 됨됨이, 사람 중심의 경영을 높이 산다고 합니다. 권오일 회장이 패션을 선택한 이유는 패션업은 정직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가지 또 흥미로운 사실이, 과거 이제 권 회장은 IT 분야에 이제 투자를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시장의 변화에 따라 기업의 주식이 이제 한순간에 휴지 조각으로 변해버리는 일이 비일비재 이제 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 구도 속에 이제 어제의 신기술이 오늘에는 이제 필요치 않은 정보나 기술로 사라지는 것과는 달리 옷, 패션, 옷은 만들어 놓으면 계속 팔 수 있고 어떻게 파느냐를 고민하면 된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야기가 흥미로워 회사 소개의 시간이 조금 지체가 되었는데요. 바로 이 기업의 과거 주가 흐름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3년간의 주가 흐름을 보면요. 19년 6월에 8,620원의 최고점을 기록하고 20년 3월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3,400원 정도를 기록한 뒤에 줄곧 상승을 하다가 요 근래에 지금 다시 6,000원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추세입니다. 시가총액 5,300억 정도밖에 안 되고요. PER는 10이 안 됩니다. 그리고 PBR은 한 약 2배 정도 수준인데, 현재 주가가 기업의 가치를 역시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상당히 저평가 구간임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20년 반기 재무제표를 알아보겠습니다. 그 유동부채 대비 유동자산이 2배가 넘습니다. 그리고 재고자산을 제외한 당좌 비율 역시 1배가 넘는 아주 견실한 재무제표를 유지하고 있고요. 부채율도 40%가 조금 안 되는 수준입니다. 누가 봐도 어디 흠잡을 곳 없는 아주 전형적인 안정적인 재무구조의 가치 투자에 적합한 그런 기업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사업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020년 반기 보고서를 살펴보면요. 이 회사는 주로 패션 사업 부분과 전자사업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 전자사업 부분은 매출에 있어서 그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패션 부분 매출은 내수가 대부분이고 20년 반기까지 약 1,900억 정도이고 전자사업은 수출이 내수보다 조금 높지만 합계가 약 200억이 조금 안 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쉽게 그래프로 표현을 이제 해보았는데요. 패션 부분이 압도적으로 비중이 크고 전반적으로 매출과 이익이 증가되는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도 패션 기업답지 않게 20% 정도로 다른 진짜 패션 업체와 비교해 볼 때 매우 양호한 수준으로 인식이 되고요. 순이익률도 15% 정도로 정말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회사가 이익을 낼 수 있을까라고 할 정도로 아주 훌륭한 견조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연간 성장률을 연간 복합 성장률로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무려 22%나 됩니다. 실로 패션 기업 중에 실적과 이익이 정말 아주 좋은 흐름으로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별 매출 비중을 보면 언더웨어가 차지하고 이 외에 대부분 의류와 잡화 부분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러한 양상은 코웰 패션을 속옷 회사라는 이미지로 더더욱 각인시키는 것 같습니다. 판매 유통별 매출 비중을 보면 그 앞서 소개한 대로 TV를 통한 홈쇼핑의 80%가 되고 나머지는 기타 온라인 판매이며 오프라인 유통은 고작 5% 정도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이 회사가 지향하는 온라인 판매 채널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홈쇼핑 등의 TV 방송 매출 비중이 30% 이상을 유지하면서 모바일 판매 비중이 점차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고무적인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이 회사가 보유한 라이센스 계약한 브랜드를 좀 정리해 보았는데요. 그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를 라이센스 계약하면서 국내에 이제 새롭게 디자인과 제조 그리고 유통, 그것도 온라인 유통 채널을 활용하면서 매출과 실적에 아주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패션 부분의 매출 비중은 품목별로 그리고 라이센스 브랜드별로 이제 분석을 해보면 역시 이제 푸마, 아디다스, 리복, 캘빈 클라인 등의 이제 언더웨어가 57%를 차지하면서 가장 비중이 높습니다. 그리고 의류 매출은 35% 정도고, 그리고 이제 기타 잡화가 8% 정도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 패션 산업 분석에서 나와 있듯이 제가 조금 중요하게 하이라이트 하고 싶은 부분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온라인 판매 비중이 높아야 한다라는 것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의류 매출보다는 이렇게 액세서리 쪽에 가까운 신발이나 가방, 모자 쪽의 어떤 성장성이 훨씬 더 이익 포함해서요, 성장성이 더 크다. 그리고 남성의 소비가 생각보다 여성의 소비보다 높았고, 60대 이상에서는 여성의 명품 소비가 이제 컸다. 이런 쪽으로 제가 이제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 지금 마찬가지로 이런 어떤 맥락에서 이런 큰 흐름에 어떤 부합되는 그런 어떤 종목이라 저는 좀 생각이 들고요. 코웰패션 판매 관리비를 좀 자세히 살펴보면요. 판매 수수료가 60% 가까이 되고, 지급 수수료는 6%, 그리고 마케팅 비용이 8%, 인건비가 이제 14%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회사의 이제 사업 구조를 살펴보면요. 이제 브랜드 라이선스 계약을 해서 상품을 기획해서 홈쇼핑과 모바일, 유통 플랫폼을 활용하면서 상품이 판매가 되는 구조임을 좀 알 수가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 의류 생산 업체, 의류를 갖다가 이제 기획, 상품화하고 유통하는 업체이지만 자가 공장 없이 100% 외주 가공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은 특히 이제 조금 뭐랄까 지금 같은 어떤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을 때, 물론 이제 온라인 어떤 이 유통 채널을 통한 매출 증가 부분이 가장 훌륭한 지금 강점이 될 수 있지만은 외주 가공, 자가 공장이 아닌 외주 생산처를 활용한 부분은 지금 영업 이익이나 어떤 순이익 면의 어떤 기여에 있어서는 굉장히 탁월한 어떤 회사의 경영 방침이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오늘 영상도 투자를 위해, 여러분의 투자를 위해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이제 기대해 보면서 결론을 한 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20%가 넘는 영업이익과 연평균 20%가 넘는 복합 성장률은 매출의 증대와 함께 견조한 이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패션 업체이지만 오프라인 유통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매출 95%, 대부분의 온라인 유통 채널을 통해 상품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자체 생산 공장이 없이 전부 다 외주 가공으로만 생산을 하기 때문에 비교적 재고에 대한 부담 요인을 줄 수 있고요. 이익, 단순하게 영업 이익과 이제 단기 순이익에 굉장히 아주 좋은 흐름을 갖다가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하고 이 종목을 투자하기 위한 긍정적인 판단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코로나 장기화로 인한 패션 산업 전반에 걸친 부정적 영향은 이쪽 산업의 주가에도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요즘 더더욱 그렇죠. 또한 대부분의 이제 주력 브랜드의 라이선스 계약 만료가 올해로 끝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계약 연장에 대한 논의가 돼야 할 것 같고요. 역시 패션 산업이 민간 산업군이다 보니 상품력뿐만 아니라 외부 다른 기타 여러 요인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것 또한 우리가 미리 좀 투자에 앞서 인지해야 되는 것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 다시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